자기가 하나님 버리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거, 하나님이 없는 데가 지옥이요. 지옥이 뭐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없는 곳이 지옥이요. 하나님이 있는 곳이 천국이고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있으면 그게 천국이죠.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이 있으면 천국이야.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 없으면 지옥이에요. 이게 지옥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령을 훼방하지 말라고, 말씀을 무시하지 말라고, 이 성령을 억누르지 말라고요. 이걸 그대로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라고요. 그래서 성령의 귀를 기울이세요. 주님, 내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나에게 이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 가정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종이 듣겠습니다. 이 아들이 듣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귀를 기울입니다. 마음에 귀를 기울입니다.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 하나님 아버지가 뭐하러 여러분을 외면하겠냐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라고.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 마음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의로움이라고요. 하나님과 한 방향으로 같이 보는 거, 이거를 의로움이라 그런다고요. 불의하게 살지 말고 의로움으로 사셔야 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기 우리가 쭉 성령의 지금 하는 역할을 좀 쭉 얘기하잖아요. 성령의 역할을. 그러니까 성령이 그렇게 오시면 그걸 만들어내신다고요. 성령이 하나님인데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내신다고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고 싶은 게 뭐냐? 영의 구원입니다. 영혼의 구원입니다. 몸의 구원입니다. 이거 다 주시고 원하시죠. 영의 구원, 영혼의 구원, 몸의 구원 다 주시고 원하죠. 그럼 바꿔 치료라고 할까요? 영의 치료, 영혼의 치료, 몸의 치료, 이거 다 주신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가 뭐 안 줄 이유가 뭐 있어요? 그리고 뭐가 그렇게 아쉬워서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하나님 아버지에게 여러분이 톡톡히 달라고 할 권리가 여러분 충분히 있으니까 하나님 아버지에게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증서 내밀고 요청하세요. 하나님, 내가 당신의 자녀입니다. 나 이거 변함없이 나 주님 의지합니다. 믿음으로 내가 당신 붙들고 내가 끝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나에게 이렇게 해줄 권리가, 의무가 충분히 있습니다. 나는 그를 받을 권리가 충분히 있고요. 그거 하나님 앞에 딱 내밀고 끝까지 한번 가겠다고 아버지에게 얘기해 보세요. 아버지가 안 해주시겠나? 다 해주시죠. 다 해주십니다. 그거 믿으라는 거야. 믿고 오라는 거야. 믿고 오라는 거. 그게 피스티오라니까요. 그게 피스티오. 믿고 와라. 그거 끝까지 믿고 와라. 누가 믿어? 네가 믿고 와라 이거야. 네가 믿어라. 네가 내가 아버지임을 네가 믿어라. 그게 믿음 아니요. 그게 믿음. 그거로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뭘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신 걸. 그거 믿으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 성경에서 뭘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구원 한번 받고 땡? 그거 믿으라는 거예요?
아니, 그런 사람들이 애굽에서 구원 받았다니까요. 애굽에서 구원 받았는데 광야에서 다 멸망해 버린다고. 그 무슨 소용 있어? 끝까지 가야지. 여호수아와 갈렙은 애굽에서 구원받고 광야에서 끝까지 믿음 지켰고 가나안 땅까지 들어갔어요. 이런 사람들 저 믿어야지. 그 누가 믿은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 자기들이 믿은 거예요. 끝까지. 자기들이 변함없이 믿은 거란 말이에요. 믿음이라는 건 그런 걸 믿음이라 가지고 중간중간 휘딱휘딱 넘어지고 휘딱휘딱 의심하고 휘딱휘딱 뭐 안 믿고 이런 불신앙을 갖다 이런 걸 믿음이라 그럽니까? 그게 자기가 떨어지는 거죠. 자기가 미끄러지는 거지. 자기가 나가버리는 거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끝까지 가봐야 돼. 한번 끝까지 가봐야 돼. 그 믿음을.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걸 기다리는 거라고. 끝까지 우리 기다린다고 그 믿음을. 그래야 천국 가는 거죠. 여기서도 천국이고 하나님의 그 믿음이 우리에게 들어와야 내가 하나님 말씀이 되는 것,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 엘로힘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성령께서 오셔서 원하시는 것이다. 우리가 말씀이 돼버리는 거. 말씀 이 자체를 그냥 한번 믿을게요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말씀 자체가 돼버리는 거야. 그냥 천국 자체가 돼버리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돼버리는 거. 이거를 성령께서 원하시는 거라고요. 구약의 제사는 어떻게 했어요? 피해 제사를 드렸습니다. 피해 제사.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면 모든 피를 싹 다 흘렸습니다. 그러면 구약의 모든 피해 제사는 다 끝난 거예요. 그죠? 피해 제사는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너희들 예수님이 뭐라 해요? 요한복음 6장에 뭐라 그래요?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 예수님이 자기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 그러잖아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셔요? 지금 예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는 말은 무슨 말이라고 이게? 지금 교회 안에서 복음을 깨닫는 것이다. 복음을 깨닫는 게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시는 것이다. 뭘로 예배드리겠어요 우리가? 그럼 지금 뭘로 예배드리는, 뭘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깨달아요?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시는 거. 그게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깨닫는 거예요. 우리가 이 피가 구약의 모든 제사, 희생제사의 피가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다 끝났다니까요. 피는 다 흘려졌다고요. 근데 우리 보고 뭐 살을 먹으라고 그러고 피를 마시라고 그러고 막 그러잖아요. 우리 보고. 그 뭐란 말이에요 그게? 그게 복음이라니까요. 그게 예수의 복음. 예수의 복음이란 또 예수의 복음이 또 뭡니까? 또 그렇게 말하는 이게 하나님 말씀의 내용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하고 싶어하는 것, 이게 뭐냐? 너 구원받고 땡 이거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거라. 그리고 이 땅에서도 천국을 살아라. 그리고 천국 가라 그 말이에요. 천국 살다가 천국 가라. 영원히 천국에서 살다가 천국으로 가라 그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그럼 어떻게 할 때만 그게 가능해요?
네가 말씀이 되면 그 말씀이 천국이야. 천국이 말씀이니까. 그러니까 말씀의 나라로 갈 거야. 천국의 나라로 갈 거야. 하나님의 통치가 있을 거야. 뭐가 말씀이 너를 통치할 거야. 말씀이 너를 다스릴 거야. 다른 사람이 널 다스리는 게 아니라, 네 생각이 널 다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서 너를 통치할 거야. 널 다스릴 거야. 그러면 네가 만들어진 너, 네가 만들어진 이 마귀새끼 같은 거, 이 귀신 같은 너, 네가 만들어진 네가 이제까지 사람들에게는 뭐 잘 보이려고 그러고 네 속에서는 할지 너를 다 하는 그런 이 못된 너, 그것은 파괴가 될 것이다. 뭐가 들어오면? 하나님의 통치가 들어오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천국이 들어와 버리면 이런 지옥 같은 삶은 떠나가게 될 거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 와서 왜 지옥을 사냐고요. 교회 와서. 교회 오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아들은 충분히 하나님 아버지에게 다 달라고 할 권리가 충분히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권세, 아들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하기를 바랍니다. 그 아들의 권세로 하나님 아버지의 의로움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같은 눈으로 쳐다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뭐라고? 하나님하고 하나가 됐다는 얘기야. 같이 부부가 됐단 말이에요. 말씀하고 하나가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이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그게 말씀하고 하나가 안 될 때는 당당하게 얘기를 못하죠. 그러니까 옷이 누더기 갖고 다 찢어진 옷을 입고서 하나님 아버지 불러내니까 뭐 미안하죠. 그렇게 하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옷이 아무리 찢어졌어도 이 생각을 해보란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외면하겠는가? 내가 초인종을 눌렀을 때 아버지가 나를 멀리하겠는가? 내가 냄새난다고, 내가 옷이 찢어졌다고, 이런 거지 같은 옷을 입었다고 아버지가 나를 박대하겠는가? 나를 박대하지 않으시고 나를 환영하시는 우리 주님, 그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시지 않겠는가? 이걸 생각하시란 말입니다. 우리 보이는 아버지도 보이는 어머니도 자녀들에게 그렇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가 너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임하시면 성령과 네가 같은 눈으로 쳐다보게 되고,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게 되고, 하나님과 같은 말을 하게 되고, 하나님과 같은 행동을 하게 될 때, 너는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 그 하나님의 뜻이 너에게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이 말이야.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 주여 내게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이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내게 들어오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내 이 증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다가가오니 하나님, 내가 당신에게 두드립니다. 내가 이 증서 가지고 두드립니다. 나는 당신의 아들이요, 나는 당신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당신을 찾아왔습니다. 당신은 나의 아버지요, 나는 당신에게 충분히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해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주여, 내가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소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나의 아버지라면서요. 그러면 나는 당신에게 구할 권리가 있고 당신은 내게 해줄 의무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두 손 한번 높이 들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여, 내가 당신에게 구합니다. 직접 그 말씀에게 구합니다. 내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성령의 눈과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 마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 말씀의 뜻대로 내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의 삶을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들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한테 아버지가 우리 자녀들에게 해줄 의무가 있고 자녀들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의 그 증서를 가지고 우리가 주 앞에 증명하오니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질병과 어태 해방받게 도와주시며 가정의 모든 문제 해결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예수의 축복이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아들의 권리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에게 구하는 모든 사람들의 입술마다 주님 이름을 벌릴 때마다 주님 채워주시옵고 하나님 그 말씀으로 구할 때 우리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해줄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에게 요청할 권리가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더럽고 냄새나고 죄인일지라도 하나님 아버지에게 구하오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의 소원이 되어 그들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에게 돌아오니 주님을 두드리오니 주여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모든 악과 더러운 귀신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묶임 받고 떠날지어다. 문제 해결될지어다. 주의 기름이 있을지어다. 예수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그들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작게 기도하는 것보다 크게 기도하는 것을 귀신이 그렇게 싫어한답니다. 그러니까 크게 기도하세요. 집에서 크게 기도하면 좀 이상하죠. 다른 사람들이 들을까 봐 이상하잖아요. 집에서 크게 기도하면 저 사람 어디 교회 다닌대? 이러면 이제 전도 안 됩니다. 그러지 말고 교회 와서 기도하세요. 교회 와서 크게 기도한다고 아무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교회 와서 크게 하나님 앞에 부르지. 귀신들이 그렇게 싫어한대요. 소리 질러서 기도하는 걸 그렇게 싫어한대요. 그러니까 그렇게 싫어할 짓을 우리는 꼭 해야 돼. 우리는 꼭 해야 돼. 그러니까 와서 크게 기도하시면 귀신이, 무당이 그랬대요. 무당이 그랬대요.
크게 기도하는 거 그렇게 싫다고, 듣기 싫다고 막 힘들다고 그러더래요, 무당이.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 와서 크게 기도하면요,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시라고. 그 믿는 그 믿음으로 천국까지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굳게 딱 믿고 있으면 하나님 아버지가 몸, 우리 영혼, 우리 영 치료하십니다. 예, 구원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로서의 삶을, 천국을 살다가 진짜 천국에 가시기를 바랍니다.